네, 이번 hand 일, 이 블라인드 어, 히어로는 잭 포켓을 dealing 받았습니다. 어, 포지션은 버튼이었고요. Small blind, big blind 어, 있는데 어쨌든 앞에서 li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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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mp를 탔어요. 음, 이 상태에서 히어로가 어, 스물다섯 개 베팅을 합니다. 어, fold하고 한 집에서 콜, 그리고 또 콜, 그리고 콜, 그리고 콜 해가지고 어, pot은 총 백이십구 개 정도 되는 네, 사이즈의 pot이 형성이 됐어요. 음. 네, 이 상태에서 flop이 열렸고요. 어, 네, flop이 열리고 어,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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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버튼에 있던 히어로가 사십 개 베팅을 하고 fold, fold 했는데 어, hijack에 있던 플레이어가 콜, 그리고 fold 해서 heads-up이 됐습니다. 어, 두, 두 플레이어의 stack은 한 이, 히어로가 오백 개 정도, 그리고 한 팔백 개 정도 되는 big stack 플레이어였어요. 네, 이 상태에서 턴에 에이스 네, 떨어졌고요. 앞에서 체크, 히어로가 팔십 개 bet을 합니다. 네, 에이스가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그리고 어, 더 심한 베팅을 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했다고 하네요. 네, 이 상태에서 이 빌런이 어, 콜을 받았고요. 지금 현재 어, stack, 아, pot에 백이십 개, 백이십 개, 이백사십 개, 한 삼백육십 개 정도 되는 네, pot이 쌓였고요. 이 상태에서 river 에이스가 떨어졌는데 어, 갑자기 villain이 donk로 백 개 bet을 합니다. 네. 이 상태에서 히어로가 고민을 하다가 fold를 했는데요. 어, 그 빌런이 상대를 열받게 하려는 생각으로 자기 hand를 오픈했는데 어, nothing이었어요. 네, 이러한 hand에 대해서 어, 홀덤닥터 제이님과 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잭파켓을 딜링받은 히어로가 어, 다수의 플레이어들을 상대로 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초 앞서 설명한 것처럼 버튼에 있던 포지션, 버튼 포지션에 있던 히어로가 스물다섯 개 베팅을 했고요. 네 명이 콜을 해서 총 팟이 백이십팔 개가 됐죠. 여기도 콜을 해서요. 그리고 flop이 이제 오픈이 됐는데, 자, 여기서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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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히어로의 차례가 되었어요. 근데 여기서 히어로가 베팅을 사십 개로 좀 약bet을 했죠. 백이십구 개 포트에 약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그런 bet sizing이에요. 뭐 이걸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일반적으로는 이런 다수의 플레이어들이 있을 때에는요, 보드에 쫑이 나지 않은 상황에서는 최소한 이분의 일 이상은 베팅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분의 일 이상 정도 되는 베팅을 해야, 물론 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베팅을 해도 사연 없는 사람들은 다 날아가지만, 조금 애매한 핸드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지금 텐이 맞으면 뭐 당연히 들어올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오, 육 핸드, 네, 이런 핸드들 빵꾸죠? 그러면 사십 개 베팅인데 다이렉트로 콜을 할 확률은 높지 않지만 할 수도 있어요. 예, 루즈한 사람들은 빵꾸로 백이십팔 개 포트에 사십 개, 사십 개 베팅한 거에 대한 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백이십구 개 포트이면 한 칠십 개 정도 베팅을 해줘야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핸드들로 이 히어, 이, 이 적의 카드가 이런 핸드들 사십 개 베팅하는 사람, 베팅에 콜하는 사람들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예. 뭐 뜨면 다 내 거야 이런 생각으로 들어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플레이어를 날리기 위해서라도 좀 베팅을 이분의 일 이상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요. 어쨌든 사십 개 베팅을 하자 다 죽었죠. 다 죽고 hijack에 있던 플레이어가 call을 했습니다. 그리고 컷오프 포지션 날라갔고요. 그래서 heads-up이 됐고 pot이 팔십 개가 더 추가가 돼서 이제 약 이백 개, 이백 개 정도 되는 stack이 쌓였는데 턴에서 이런 카드가 떨어졌어요. 그러자 hijack에 있던 플레이어가 또 체크를 했죠. 그러니까 히어로에 있던 플레이어가 팔십 개를 베팅을 합니다. 이백 개 pot에 팔십 개 베팅이라고 한다고 하면 value를 살리는 bet이거든요, 일반적으로. 근데 여기에서 사실 좀 에이스가 좀 위험한 카드예요. 사실 상대방이 얼마든지 갖고 있을 수 있는 카드예요. 어떤 카드를 갖고 있을 수 있냐면 이런 카드, 네. flop에 뽀뿔 됐죠. 너 뽀뿔. 이런 걸로 사십 개 베팅 얼마든지 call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call을 하고 턴 카드를 봤는데 에이스가 떨어졌어요. 예. 엄청 좋은 상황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에이스가 맞았다는 걸 숨기기 위해서 이제 체크를 할 거고요. 리버에 만약에 운 좋게 또 flush가 떠준다고 하면 상대가 턴에서도 베팅을 했을 때 call만 받고 리버에 베팅을 하면 상대가 못 죽는다 판단이 돼가지고서 이제 trap을 놓을 목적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위험한 카드고요. 그리고 이런 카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에이스 텐 가지고 flop에 top 피를 맞췄기 때문에 top 피 top kicker죠. 그러고 어 그래, 내가 지금은 top pair기 때문에 죽지는 못해. 근데 만약에 턴에 스페이드가 한 장 더 떨어진다고 그러면 난 flush draw까지 가지게 되는 거야. 그럼 엄청나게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어. deep과 deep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런 턴에서의 카드가 발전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에이스가 떨어져서 two pair가 됐어요. 당연히 여기서도 체크를 하겠죠. 베팅을 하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 얘가 에이스가 있구나. 아, 재수없게 턴에 에이스가 떨어졌네. 죽어야 돼. 아깝지만 죽어야겠네. 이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체크를 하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 만약에 턴에 이 에이스가 아니고 이런 카드가 떨어졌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런 거. Top pair 맞고 nut flush draw. 좋은 상황이죠. 에이스, 리버에 에이스가 깔려도 two pair 나름대로 이길 수 있고 스페이드가 한 장만 더 깔리면은 거의 넛에 가까운 hand를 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카드를 기대하고 flop에서는 얼마든지 이런 hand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콜을 받고 포트이 총 이백팔십팔 개 그 정도 되죠. 그러자 리버에서 이런 카드가 떨어졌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핸드나 이런 핸드, 어, 죄송합니다. 이런 핸드 얼마든지 나올 수는 있습니다. 나올 수는 있는데, 어, 이 상태에서 리버의 에이스가 떨어지고 일반적으로 아, 난 더 이상 베팅할 기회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donk로 백 개 이렇게 베팅을 하면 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어, 아, 이게 진짜 이런 핸드로 했나? 라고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사실 이거를 콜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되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왜냐면은 여기서 백 개를 콜을 하게 되면 내 스택에 상당한 데미지, 만약 이걸 이기면 괜찮은데 질 경우에는 상당한 데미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폴드를 고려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불편한 상황을 안 만들기 위해서라면 백 개 빼고요. 팔십 개도 빼고요. 턴에서 에이스가 떨어졌을 때 포트 컨트롤 하는 거예요. 체크했잖아요. 만약에 이런 카드가 아니라 그냥 뭐 any 카드 이 상태에 놓인 상태에서 체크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래? 혹시 에이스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리버에서 이런 카드가 떨어지던 뭐 이런 카드가 떨어지던 뭐 이런 카드가 떨어지던, 예, 턴에서 포트 컨트롤 하는 거예요. 포트 컨트롤을 하게 되면 턴에서 원래 기존에 있었던 상황인 팔십 개를 베팅을 하고 상대가 콜을 했을 때 리버에서 베팅을 또 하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리버에서의 베팅 값을 턴에서 지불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턴에서 베팅을 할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잖아요. 체크를 했으니까 포트 컨트롤 할 목적으로 턴에서 이런 카드가 떨어지면 위험한 카드니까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리버에 떨어졌을 때 상대가 이백 개 포트에서 팔십 개 베팅을 하면 나는 원래 처음에 턴에서 베팅을 하려고 했던 거지만 위험한 카드가 떨어졌으니까 포트 컨트롤로 체크를 했고 리버에 팔십 개만 베팅을 함으로써 추가적으로 상대가 donk로 백 개를 베팅했던 걸 상쇄시켜 버리는 거죠. 그러면 원래 내가 생각했던 sizing만큼만 이제 그 지불을 하고 상대의 카드를 볼 수가 있는 상황인 건데, 어, 좀 히어로가 어, 자기 hand가 세지만 상대 hand가 어, 에이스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나중에 river의 카드가 깔리면서 그런 두려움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river의 불편한 상황을 만들려고 만들게 되는 상황이 되면 그러한 상황에 대한 조짐은 턴에서 분명히 일어나요. flop에서 불편하던가 턴에서 불편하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불편한 상황이 됐을 때 river에서까지 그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flop이나 턴에서는 조금 passive한 모습을 보이면서 pot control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